What about him? Well, something has happened to Mark. You know he's always the first one going to school, right?
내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 핸드폰 게임 중독이 되면 게임 캐릭터가 돼버린대.
뭐?
친구들은 왜 나를 놀릴까?
뭐야, 40점이야?
얘들아, 친구 40점이 된다.
이놈의 새끼들이 그냥.
그래서 그 목적이 너한테 무슨 피해를 줬는데?
ماوەیەکە دوکان و بازاڕ داخراوە، نەخۆشی نێکاتە.
사실 나에게는 고소공포증이 있었다.
너 이래가지고 우주여행 갈 수 있겠어?
Don't be afraid. The only thing to fear in life is those that don't fear God.
거기 누구시던가?
Oni su s vama kroz dobra, kroz loša, kroz teška vremena i kroz sva ona između.
집에 오면 맨날 있지도 않고 그 아줌마들이랑 맨날 카페 간다, 영화 본다. 진짜 짜증나. 엄마 요즘 이상하다고.
우리 학교에는 전통으로 내려오는 문화가 하나 있다. 바로 판치기.
아, 졸려 죽겠네. 꿈에서 뭔가를
차려. 차려 타라고 똑바로 서.
너 헌금 누가 가져갔는지 알고 있어?
사람이 오랜만에 와서 그래요. 전 이민혁입니다. 그냥 홈스쿨링 시키고 있어요.
Con locura y pasión.
Escóndase.
Bueno, hasta donde las circunstancias no lo permitieron.
我再玩几局我就睡觉。
먼저 첫 번째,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고 싶은 사람한테 질문을 하는 건데, 질문하는 사람이 대답을 듣고 싶은 사람 접시에 포도를 놓는 거.
할머니, 그거 뭐지? 까만색, 하얀색, 동그라미 5개로.
숨었던 사람 어디로 갔남?
안 된다고 했잖니? 정말 조심히 다녀올게요. 제발요, 엄마. 위험해서 안 된다고. 그냥
Sorry, can you turn it back down a bit?
Why should I? It's nice.
You know, yeah.